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열왕기하 7장 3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그 아람의 침공을 받고 그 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이 포위되는 것을 포위되어서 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개월째 이 그 아람 군대의 포위가 계속되면서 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은 굶주림으로 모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사 직전에 놓이게 됩니다. 식량난이 얼마나 심각했던지 평소에 부정하게 여겨 먹지 않던 나귀 머리가 은 80세겔, 그러니까 노동자 1년 연봉입니다. 대략 한 몇천만 원 한다는 것이죠. 은 80세겔 정도에 팔리고, 비둘기 똥 모양의 식물이 은 5세겔, 그러니까 한 달 월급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하는데 약 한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에 팔릴 정도였습니다. 아주 극심한 식량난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양식을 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자기 자식을 잡아서 삶아먹기까지 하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극심한 참 고통의, 전쟁으로 인한 고통의 상황에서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추슬러야 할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그들은 다름 아닌 왕과 관리들 아니겠습니까? 이 왕과 관리들이 이 백성들의 마음을 추스려야 될 왕과 관리들은 오히려 어제 본 것처럼 왕은 참 이 하나님 탓을 하고 선지자 탓을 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하나님 탓을 하고 또 이렇게 엘리사 선지자를 탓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또 관리들은 그런 왕을 바로 이렇게 보좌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왕에게 동조하면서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에게 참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던 엘리사 선지자를 비아냥거리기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참 리더라고 할 수 없는 모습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끄는 리더로서는 참 자격이 없는 이런 상황일수록 왕과 리더가 관리들이 리더로서 또 백성들을 위로하고 또 세우고 이끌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참 소망 없는 모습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는 엘리사 선지자의 이 참 그 예언대로 아람 군대가 순식간에 물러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극심한 배고픔의 문제도 전혀 이렇게 갑자기, 완전히 갑자기 해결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사실 이 일은 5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로 하여금 여기 보니까 6절, 5절, 6절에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환청 같은 것을 들은 것이죠. 듣고 생각하기를 참 이 이스라엘 왕이 자기들을 치려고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급히 도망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급히 도망을 했냐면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이 급하게 도망가면서 모든 것을 고스란히 남겼고, 그래서 이 참 내일 볼 본문인 16절, 17절에 보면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에 팔리는 이 곡물 가격이 한마디로 정상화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들이 남기고 간 군량미와 또 여러 가지 전리품으로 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이 이제 일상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엘리사 선지자의 놀라운 예언이 성취가 됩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에 그 보리 한 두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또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관리들은 비웃고 비아냥거렸지만 예언대로 곡물 가격이 정상화되는, 누구도 이렇게 예상하지 못했고 오히려 엘리사 선지자를 비아냥거리면서 비웃던 그 왕의 관리는 오히려 밀려든 인파에 깔려서 압사당하고 말죠. 참 이 모습, 너무나 극심했던 아람의 공격으로 인해서 극심한 고난을 겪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이 순식간에 일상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평온을 되찾게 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진다 하는 사실을 참 사실이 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할 때 과연 그대로 될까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만 하나님의 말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또 성취가 된다 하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스라엘 왕들이나 이 관리들처럼 가볍게 여기거나 불신하고 또 그것을 넘어서서 아주 비아냥거리는 그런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참 불신하고 비아냥거릴 것이 아니라 아멘하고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지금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 하는 그 마음으로 말씀에 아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놀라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또 믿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울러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이 성 밖에 거하던 나병 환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에 전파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나병이 걸려서 걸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병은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게 아주 정결하지 못한 병으로 여기고 또 전염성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주 이들을, 나병 걸린 이들을 철저하게 격리를 시켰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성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 밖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전쟁 중에 성 안에 있는 백성들보다 훨씬 더 심각한 식량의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성 안에서 사람들이 건네다 주는 양식으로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이 전쟁이 심각해지고 성 안의 기근이 심각해지면서 전혀 양식을 공급받을 수가 없었고 이들은 그 누구보다 빨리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딱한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고민을 하죠. 그래서 4절에 보는 것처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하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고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하면서 남아있는 한 가지 방법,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이렇게 말을 하고 아람 진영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결과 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아람 군대가 다 물러갔고 또 아람 진영이 놀랍게도 모든 것이 고스란히 남겨진 채 텅텅 비어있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소식을 9절에 보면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하면서 마지막에 보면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소식을 이렇게 전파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들을 이 나병 환자들이 하게 됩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은 아람 군대가 물러간 것을 모르고 몇 날 며칠을 더 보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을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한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이스라엘 가운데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참 약한, 힘없고 약한 또 그 누구보다 빨리 희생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 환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런 구원 소식이 전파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약한 것들을 들어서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그 벳새다 들판에 5,000명이 넘는 무리들의 배고픈 무리들을 예수님이 먹이신 방법은 그 어린 아이의 도시락인 오병이어를 가지고 그 5,000명의 배고픈 무리들을 먹이심으로 참 하나님의 놀라운 작은 것을 들어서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들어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이 사건을 보면서 약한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그 약한 것이 우리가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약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통로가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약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을 향해 참 그 약함을 참 약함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히려 우리가 매 순간순간 우리의 약함으로 인해서 뒤로 물러가고 또 우리의 약함으로 인해서 신세 한탄하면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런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자신의 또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의 약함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참 많은 약함이 있습니다. 일일이 셀 수 없는 약함이 우리 교회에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 약함의 문제를 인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믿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대하면서 약할 때 강함 되시네 하면서 우리가 앞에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약함을 오히려 쓰실, 또 그 약함 때문에 우리를 통해 일하실, 또 그 약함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러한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이루시는 구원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잠잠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일하신 그 하나님을 힘써 또 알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